자, 지금 영상에서는 이 러닝이나 이 워킹류 사용하시다가 이 벨트가 쏠렸을 때 조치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 벨트가 쏠리는 원인을 먼저 말씀드려보면 이 고객님들 걷는 습관에 따라서 좌측이나 우측이나 더 힘을 많이 주는 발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발생하는, 힘이 많이 받는 쪽으로 점점점 벨트가 밀려가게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 바로 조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벨트가 쏠렸을 때 조치는 반드시 좌측 커버 쪽에서 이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는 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작업은 간단하게 자, 이 볼트에 육각 렌치를 걸어서 조이던가 풀던가 해서 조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저희는 지금 고객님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커버를 제거할 건데요. 고객님들께서 조치하실 때는 커버가 반드시 있는 상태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내부 구조는 지금과 같은 가이드 롤러에 이 볼트가 잡아주고 있는 형태고요. 자, 원리를 설명드리면, 자, 이 볼트를 자, 조여주게 되면 이 가이드 롤러가 조금 더 볼트 쪽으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세하게 경사가 발생하게 되고, 자, 지금 조여줬을 때 경사가 발생한 쪽으로 약간 밀려나가게 되는 거고요. 이걸 다시 풀어주게 되면 이 볼트와 가이드 롤러가 멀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지금 발생하는 경사 따라서 이 바깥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지금 원리를 이해해 주시고 작업해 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 우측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좌측으로 조금 당겨주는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자, 제품을 작동시켜서 삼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자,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경사를 만들어서 벨트가 쏠리는 것을 조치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뒤쪽을 조금씩 돌려서 확인하고, 조치가 다 안 됐으면 또 돌려서 확인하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벨트를 이 좌측으로 보낼 거기 때문에 자, 볼트를 풀어주는 방향으로 좌측으로 자, 구십 도 정도 돌려주시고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지켜봐 주셔서 상태 봐주시고, 자, 그래도 벨트가 아직 가운데 오지 않았다면 다시 구십 도 돌려서 벨트의 간격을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기본 제공해드린 공구 하나로 이 벨트 쏠림 조정이 완료됐고요. 자, 한 가지 더 당부드리면 반드시 커버가 있는 상태에서 작업 진행해 주셔야 하고요. 항상 이 쏠림 조치 요령이 있는 스티커가 있는 좌측에서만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